우리는 떠돌이 악단이다. 근데 간증은 없는. 아, 할 맛이 안 난다.
아휴, 이러다 우리 다 죽겠어. 아이고.
이게
이게 무엇이야?
알았다. 일바지 선물놀이.
방금 SNS에 샵 오면 여시공짜 이렇게 올렸제.
아이고, 이제 성공할 일만 남았네.
잘쓸. 이게 무엇이오?
그땐 몰랐다.
어?
그 포스터와 게시물이 우리에게 어떤 재앙을 가져올지.
다 털려버렸어. 물론 우리가 우리 개인정보 든 영상이랑 포스터 만든 잘못도 있지만 우리 빨리 문제 해결해야 해.
그래, 이렇게 무너질 악단이 아니지. 그래, 다시 힘내보자, 얘들아.
우리의 한순간의 실수로 모든 걸 잃을 뻔했지만 바로 잡을 것이다. 앞으로도 미디어와 함께 희망찬 내일을 기다리며.